안녕하십니까? 대구를 사랑하는 청년 정원석입니다. 저는 이번 이천이십오년 이월 팔일 동대구역 광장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 날 오전 십일 시부터 범어네거리에서 동대구역 광장까지 거리행진을 개인적으로 주최하여 청년들과 함께 알리고자 하였습니다. 이번 세이브코리아 주최 탄핵 반대 집회에서 이철우 도지사님의 애국가 제창으로 인해 정치적 중립을 훼손하였다는 민주당의 내로남불 억지만행을 보고 개인적으로 성명서를 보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성명서. 정치적 중립을 운운하는 민주당의 내로남불을 규탄한다. 지난 팔 일 대구에서 열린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에 참석한 이철우 경북도지사를 두고 더불어민주당이 정치적 중립을 지키지 않았다며 비난을 퍼붓고 있다. 그러나 이것은 명백한 억지 주장이며 민주당의 전형적인 내로남불식 행태를 다시금 보여주는 사례다. 첫째, 선출직 공무원도 국민과 함께 목소리를 낼 권리가 있다. 이철우 도지사는 경북을 대표하는 선출직 공직자로서 지역 주민들의 뜻을 대변하고 자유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수호해야 할 책무를 지닌다. 탄핵 반대 집회에 참석한 것은 대통령 개인을 옹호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정당한 선거를 통해 선출된 대통령이 불합리한 탄핵 시도에 휘말리는 것을 우려하는 국민들의 목소리에 함께한 것이다. 이것이 어째서 정치적 중립 위반인가? 둘째, 대구 청년들이 자발적으로 일어나 오백 명이 넘는 대규모 거리 행진을 이끌었다. 이번 탄핵 반대 집회는 단순한 정치 행사가 아니었다. 가두시위 청년 정원석 대표가 직접 주최하여 범어네 거리에서 동대구역 광장까지 대규모 거리 행진을 조직하였으며 무려 오백 명이 넘는 인원이 함께했다. 이는 대구 청년들이 스스로 뜻을 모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행동했다는 명백한 증거다. 거리를 가득 메운 청년들은 태극기를 흔들며 탄핵 무효, Stop the Steal 등을 외쳤다. 거리 곳곳에서 시민들의 뜨거운 응원을 받았으며 시간이 지날수록 참가 인원이 점점 늘어나 동대구역 광장에 도착했을 때는 그야말로 하나의 거대한 물결이 되었다. 이 행진은 대한민국의 젊은 세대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직접 행동에 나섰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셋째, 민주당은 자신들의 행보를 되돌아보라. 민주당 소속 지자체장들은 과거 수없이 많은 정치적 행사에 참석해왔다. 문재인 정부 시절 박원순 전 서울시장과 이재명 당시 경기지사 등 다수의 민주당 소속 광역단체장들은 정부 정책을 공개적으로 지지하며 각종 정치적 행사에 참여했다. 심지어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윤석열 대통령을 비난하는 거리 시위와 단식투쟁을 서슴지 않았으며 일부 지자체장들도 이에 동조했다. 정작 자신들은 대놓고 정치적 행동을 하면서 이철우 도지사가 국민들과 함께 탄핵 반대의 뜻을 밝히는 것은 문제 삼는다는 것인가? 넷째, 탄핵 시도 자체가 민주주의를 흔드는 행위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주장하는 민주당의 행태야말로 국민을 기만하는 행위다. 탄핵은 대통령이 헌법이나 법률을 중대하게 위반했을 때 가능한 조치이지 단순히 야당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추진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탄핵을 밀어붙이려는 민주당의 시도야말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훼손하는 행위다. 더불어민주당은 이제라도 내로남불식 정치 공세를 멈추고 국민의 뜻을 직시하라. 이철우 도지사가 탄핵 반대 집회에 참석한 것은 정치적 중립을 어긴 것이 아니라 국민과 함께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는 행보였다. 특히 대구 청년들이 주도한 거리 행진에 오백 명이 넘는 인원이 모였다는 사실은 국민이 직접 행동에 나섰음을 분명히 보여준다. 진정한 정치적 중립을 훼손하는 것은 국민의 뜻을 무시한 채 오로지 자신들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 탄핵을 운운하는 민주당의 독선과 위선적인 행태다. 국민은 더 이상 민주당의 내로남불과 억지 주장에 속지 않는다. 민주당은 대한민국을 혼란에 빠뜨리는 탄핵 공세를 즉각 중단하고 국민을 위한 올바른 정치를 고민하기 바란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 대구를 사랑하는 청년 정원석.